여지껏 키우고 싶은 거 키운 거였는데 설마 내가 똥물리에였던 건가? 야, 내가 똥믈리에 갔냐?
뭐? 똥물리에는 아니고. 지.
뭔 소리야?
또라이지. 유튜브 볼 때 크리에이터 60개인가 키우는 사람 보고 진짜 저게 어떻게 사람이지 생각했는데 내 주변에 하나 있더라.
60개까진 안 키우잖아.
10개나 60개나.
일단 여메카닉은 호불호 심하게 타니 패스.
근데 여건어 직업군 자체가 추천할 만한 캐릭이 없지 않아요? 다른 걸로 갈아타도 무조건 후회할 것 같아.
남넌천은 각성기 몰빵의 참맛을 아는 상남자라면 추천해볼 만하지. 모두들 진각성의 참맛을 느껴봤으면 좋겠어. 각인까지 터지면 바지를 갈아입어야 할걸.
나는 왜 그냥 넘어가?
이건 다크나이트 입장도 들어봐야 한다.
룸버스랑 같이 누워버린 사령은 뒤로 하고.
개인적으로 블레이드 자체는 좋게 평가하는 편인데 블레이드는 고뎀캔이 차라리 새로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만약 블레이드로 교체한다면 교체 전 캐릭은 강화 캐릭일 게 뻔한데 그럼 12강 아깝잖아.
소환사는 첫방 소환 시간 잡아먹는 것 빼면 생각보다 괜찮아요. 요즘은 소환사 단독으로 렉을 유발하지 않으니 렉 걱정은 안 해도 되고 여차하면 이펙트 다 내리면 괜찮습니다.
요원은 요원 나름대로 무적기가 많아서 환영받는 것도 있는데 그 전에 다른 애들 성능이 그래도 트러블 슈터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검신은 저도 열심히 안 키워서 모르겠습니다. 듣기론 왕이 DNA라는데 사실인가?
그 외에 트래블러는 자체로도 좋고 바꿀 직업도 버퍼뿐이니 제외. 엘븐, 셰덴을 추천 캐릭에 넣는 건 못할 짓이고 마창사들은 도대체 뭐로 바꿔야 잘 바꿨다고 소문이 나지.
하나같이 추천하기 애매한 애들 뿐이잖아. 지금이라도 사기캐 하나둘 키워야 하나?
직업 추천 같은 어울리지도 않는 거나 하지 말고 그냥 평소 하던 대로 여메카 약팔이나 하십시오. 수령님은 그게 더 잘 어울립니다.